선생님 수업에 보니까 시험 답안지가 너무 허접해가지고 또 이 인문과학에 무슨 영상 자료가 필요하냐 해가지고 학교 당국의 어, 압박을 받으면서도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어, 그 다음에 보면 여기 조금 오타가 있습니다. 요 파사적이라고 한 것하고 어, 그 다음에 이 파사적이라는 이 허루마제의 이야기인데 제가 저걸 고민을 하다 보니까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지마적이조에 나오기는 한데 어, 저것은 파사 이십사 년에 그 수로, 수로왕을 주빈할 때 한지부주 보제가 살해당하고 난 뒤에 부주가 어, 어, 결혼이 돼 있는 것을 메우기 위한 어, 파사왕의 순행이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파사 이십삼 년 지마적이조 기사이긴 하지만은 그보다 십 년, 약 십 년 전인 파사 이십삼 년 직후에 있었던 어, 사건으로서 각간 유래설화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보면은, 어, 주목되는 점은 그 관등을 가진 인물이 그 박씨왕대, 석씨왕대 걸쳐서 관등이 승진되는 점이 나옵니다. 이런 점은, 어, 결국은 백이십사 년, 백팔십사 년 이렇게 삼 주갑 내지는 이 주갑의 차이가 보는 것은, 나타나는 것은, 어, 아무래도 이 관등 관련 표를 작성할 때 석씨왕통과 박씨왕통을 나누어서 살펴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앞에 표에 보듯이 파사왕대의 각간, 어, 유래설화가 나오기는 하지만 그 신라본기의 그 연대 편성상에는 그 이전인 탈해왕대에 이미 이 각간이라든지 이벌찬이라는, 어, 명칭이 보입니다. 이런 점에, 어, 또 의문이 있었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석씨왕대만 이 서불한, 조부리지간 등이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사금 시기에, 어, 이벌찬 또는 서불한, 이찬, 파진찬, 아찬, 일길찬, 사찬, 급찬, 내마 등, 어, 여덟 개 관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립간 시기에는 마립간을 정점으로 하여 중앙지배층을 서열화했는데 그것을 관등에 따라 배열하였지만 이벌찬 또는 서불한, 이찬, 아찬 또는 아간 또는, 어, 사찬, 내마 등 다섯 개 관등만 확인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지 지배자인, 지배자인 그 총관은 그 촌주 간지의 준말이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참고로 그 폐강진에 보면은 어, 두상이라는 명칭이 나오는데, 그건 아마 그 육 세기 때 그 남산신성비에 보면은 나두라는 말이 나오고 또 나두상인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그 말을 줄여서 나두상인을 줄여서 두상이라고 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육 세기 금석문에 나오는 관등 자료를 어, 정리를 했습니다. 어, 우리 발표 자료집에는 구십구 페이지에서 백 페이지에 걸쳐 있습니다. 어, 이 표 일과 이로 어, 나눈 것은 어, 가, 그 표기에 간지라고 표기한 것은 표 일에다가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지자가 빠지고 간자로 표기되는 부분을 나누어서 일단 너무 자료가 많아가지고 구분할 때는 그렇게 어, 구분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서 보면은 중성리비, 냉수리비와 양서 신라진을 비교해 보면 어, 금석문에서는 제한지, 일간지, 일고지가 없고 후자에 없는 사간지와 내마가 어, 보입니다. 후자가 당시 관등의 전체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어, 중성리비 및 냉수리비의 경우 관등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인물이 활동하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중성리비에는 내마 이외에도 중앙지배층 가운데 이 간지와 일벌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관등이 보유하고 있지 않은 인물들이 활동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그 중성리비, 냉수리비도 제가 판독에 참여를 해봤고 중성리비도 이십 년 만에 참여를 했는데, 저로서는 제가 제 스스로를 비판하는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관등을 보여주지 않은 것도 어, 그 서열, 그 나열 순서에 의해서 관등이 최하위 관등은 생략됐다고 생각했는데, 제 논문은 결국 오류가 되었다는 것을 스스로 보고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봉평비에서 일간지, 제한지, 이 잡척관이라기보다는 잡간지 정도로 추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외에 파진간지가 보이지 않아도 십, 음, 십칠 등 경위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었음을 아, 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네 번째, 양서신라전과 달리 수서신라전의 십칠 등 관등 기록은 당시 국제 환경 속에서 신라의 적극적인 대수 외교에 의해서 그 정보가 직접 상세히 전달되었기 때문에 그 십칠 등 관등 기록이, 어, 모두, 어, 전해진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외의의 경우는 중성리비와 냉수리비에는 간지와 일검지가 보입니다. 봉평비에는 하간지와 그 아래의 일벌, 일척, 피일, 아척, 파, 어, 파단, 아척 등이 모두 등장하고 있습니다. 진흥왕대는 악관은 보이지 않으나 술관, 고, 고관, 기관, 창관, 상관이 보이므로 이때의 외의 십일 등 모두가 등장하고 있다고, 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제, 어, 이런 자료의 검토를 통해서 관등체계가 어떻게 발전하느냐 하는 것을, 어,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이사금 시기 관등 구조는 어, 파사왕대의 소국정강기사와 각간 유래 설화에서 부주와 이찬 및 위비자가 존재한다는 것을, 어, 기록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다 즉 간지는, 어, 왕실의 측근이거나 읍락 지배자로서 사록의 국정에 참여할 수 있으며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관등의 기원에서 보면 읍락 지배자인 간지와 그 아래의 일벌, 일척, 비일, 아척 등으로 구성되어 있었을 것으로 추측해 보았습니다. 이제, 어, 그 다음 시기인 마립간 시기 관등 체계는 마립간의 의의에서 보듯이 마립간을 정점으로 하여 지배층을 서열화하고 배열했습니다. 이 금석문을 통해 보면 관등을, 음, 보유한 인물들은 대부분 삭부와, 어, 탁부와 사탁부인 점에서, 어, 신라 중앙의 지배체제는 이부가 주도하여 주축을 이루었습니다. 나머지 내부는, 어, 지배층 가운데 간지층을 중심으로 참여했던 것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세 번째, 관련 기록을 보면 이벌찬 또는 서불한, 이찬, 잡찬, 파진찬, 아찬, 사찬, 급찬, 그리고 내마 등의, 어, 여덟 개의 관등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어, 문헌 기록하고 이제 그 금속 기록을 합쳐보면은 여덟 개의 관등이 마련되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본피부에 간지와 함께 일벌이 등장하고 있을 뿐 아니라 심지어 탁부에도, 어, 일벌이 등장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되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제 금성문의 그 모단벌로 읽느냐 아니면은 모단벌탁으로 읽느냐에 따라서 해석은 달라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 중앙의 부에서 일벌이 존재한 점에서 그 이하의 일척, 파단, 아척이 존재했을 가능성도 있겠지만 일부지와 같이 지위가 높은 인물도 관등을 보유하지 않는 사실에서 볼 때 그 가능성을 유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여섯 번째, 제지 지배층은 간지와 일금지 그리고 칭호가 없는 인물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박제상의 왕제 송환 기록에서 제지 세력인, 어, 총관도 참여하였음은 이 중앙 지배층뿐만 아니라 제비, 제지 지배층도 그 체제에 편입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관등이 없는 지방의 하급 신부는 아직 지배체제에 공식적으로 편입되지 못하였던 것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중고 시기의 관등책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력관 시기 왕권 강화책은 법흥왕대에 이르러 율령, 율령반포로 일단락되었습니다. 완성되었다기보다는 일단, 어, 일 차적으로, 어, 성립된 것으로, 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봉평비에 의하면은 열한 개 관등만 있지만 그 분화된 대자가 붙은 대하간지, 대사제지, 대호제지 등 일부 관등이 대소로 분화된 점, 그리고 중성리비, 냉수리비의 관등까지 감안하면 율령반포 때에 경의 십칠 관등이 모두 마련되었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세 번째, 육 세기 이후에도 여전히 탁부와 사탁부 출신이 다수를, 대다수를 차지하는 점에서 십칠 관등제는 이부를 중심으로 운영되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네 번째, 어, 내부의 간지는 두 부의 소속의 갈문왕, 매금왕 갈문왕 다음에 이 봉평비에서 보면 이부 소속의, 어, 대하간지보다는 앞에 기록되어 있으면서 이 간, 어, 사부의 간지는 원사로국의 전통, 이사금 시기부터 있었던 그 전통을 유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어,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발표 레주메 자료집에서는 백칠 페이지에 어, 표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게 이제 처음 만들다 보니까 표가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생략해 버렸는데 이렇게 잘 나올 줄 알았으면 소개를 좀 해두고 보는 것이 더 좋을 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이 백육십칠 페이지에 있는 표를 어, 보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법흥왕대 봉평비의 소교사 집단, 진흥왕대 적성비 및 창녕비의 대등 집단의 관등을 비교해보면 양자 간의 차이는 그다지 드러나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 불경에 좀 빠져가지고 불경을 보다 보니까 이 불경의 이 신라 금석문이 좀 불교식 한문의 투가 좀 너무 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부대중 할 때처럼 대등이라든, 어, 대중등이라든지 대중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용어가 어, 영향을 받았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 정도 생각만 해봤습니다. 계속 쓰다 보면은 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어, 육 세기 초반까지 간지가 부대표자의 권위를 보장받고 이벌찬의 지위로 편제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기백 교수님도 보면은 이벌찬보다는 어, 정치에서는 이찬의 활동이 비, 비중이 크다 하는 사실도 상당히 시사를 받은 바 있습니다. 세 번째, 지방관의 경우입니다. 법흥왕대의 봉평비와 어, 진흥왕대 금석문을 비교해보면 관등의 차이는 현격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중앙의 의결 집단하고는 좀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일단 네 번째, 지방관의 보좌 역할을 하는 관직자의 경우 어, 법흥왕대는 제지지배층이었고 봉평비를 보면 그렇게 보이고 또 그 앞에를 보면은 어, 관등이 없거나 하관지와 이하 비관군의 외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흥왕대는 제지층이 아닌 어, 왕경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나도와 도사 등 하급지방관의 관등은 그다지 변화가 없었습니다. 어, 지방통, 다섯 번째, 지방통치 체계가 잘 정비, 진흥왕 때 잘 정비되어 감에 따라 또 하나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지는 바로 외위 체계의 변화와 정비입니다. 어, 외위의 성립 시기에 대해서는 경위와 비슷한 시기, 외위 가운데 간지의 분화는 보다 늦었을 것이고 또 간지의 분화는 보다 더 늦었을 것이라는 견해 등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지증왕 육 년 오백오 년에 어, 주군인을 어, 획정했다고 했을 때 이때 뭔가 외위 체계가 정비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참 고민을 많이 하다가 더 이상 어, 보완하지 못하고 넘어갔습니다.
일곱 번째, 중성리비나 냉수리비에 보이는 제지의 간지는 어, 봉평비는 적어도 상간지와 하간지 등 이 등 이상으로 분화되었습니다. 일금지도 비강군 외위로 편제되었습니다. 법흥왕대는 없던 강군 상급 외위의 경우 진흥왕 때의 어, 지방통치체제가 정비된 이후에 어, 그 금석문에 등장하는 점은 바로 진흥왕 때에 와서 십일 등 외위 체제가 완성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으로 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선성열 선생님.